십삼 화의 내용은 다소 충격적이었습니다. 주인공의 사망으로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아직 남아있는 마지막 반전을 발견하셨나요? 드라마를 밤새 다시 보면서 여전히 마지막 반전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결정적인 장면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장면을 보신다면 진짜 대박 반전일 것이라 장담하는데요. 바로 강빛나는 죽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리뷰에서 그 결정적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방영된 십삼 화는 강빛나에게 바일이 찾아와 그녀에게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정태규를 처단하고 지옥으로 즉시 보내라는 임무를 주었었죠. 카일룸을 되찾고 사탄을 물리친 공로를 인정한다고 했지만 정태규를 처단하지 않는다면 지옥으로 끌려가 끔찍한 죽음을 맞을 것이라 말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소리였습니다. 그런 바일의 모습에 많은 분들이 사탄이 바일의 모습을 한 것이란 추측이 많았었는데요. 그로 인해 저 또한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나온 바일은 사탄이거나 여전히 강빛나의 환상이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사탄이 내린 임무와는 다르게 정태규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면서 자신이 소멸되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그동안 벌어졌던 연쇄살인의 피해자들에게 인간의 감정을 느꼈기에 그런 선택을 했는데요. 그와 같은 선택으로 인해 강빛나는 바일의 부하에게 처단을 당하며 사망하는 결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매우 특이한 장면이 보여졌습니다. 바로 지옥에 도착한 강빛나의 모습은 사실 유스티티아여야만 하는데도 불구하고 지옥에 있던 유스티티아는 여전히 강빛나의 모습으로 비춰졌습니다. 물론 드라마의 전개상 몰입도를 해치지 않으려고 강빛나의 모습으로 나온 것이겠지만 또 다른 생각을 하면 여전히 사탄의 환상 안에 갇힌 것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요. 솔직히 시청자의 입장에서 보면 강빛나가 죽은 것이 아니라 환상 속에서 죽은 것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만약 현재의 상황들이 환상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가정을 하면 또 다른 스토리가 예상이 되는데요. 다시 처음부터 생각을 해보면 최초 일 화에서 사망했던 강빛나가 지옥에서 탈출하는 장면을 연출했었습니다. 그런데 탈출이 아니라 천국으로 가는 듯한 모습처럼 보이기도 했는데요. 십자가의 빛이 문 사이로 비춰지자 그레모리가 소환한 악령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천사인 오미자 할머니가 강빛나에게 친구라고 이야기한 것도 오미자가 살려줄 것을 암시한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이미 장례식까지 치르는 모습을 직접 예고편을 통해 보여준 한다온의 모습만 보면 현재 강빛나는 진짜로 사망한 것만 같은데요. 한다온이 아래를 바라보며 판사님이라 말하는 장면을 보면 마치 강빛나의 무덤을 바라보며 말하는 듯한 모습처럼 보이죠. 매우 슬퍼하며 눈물이 글썽이기까지 하는 모습은 그동안 보여줬던 강빛나의 운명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환상이거나 강빛나의 큰 계획 중 하나라면 어떨까요? 정태규가 마지막에 강빛나의 부활을 보고 놀라는 것은 그 장면이 반전의 시작이 아닐까요? 바일이 강빛나에게 저 문 너머엔 영원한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 말하며 가라고 말한 장소는 처음 본체인 강빛나가 갔던 장소와 동일한 장소입니다. 그 말은 즉 유스티티아도 마찬가지로 영원한 죽음이 아니라 지옥에서 탈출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처음에 찐빛나가 도망친 장면을 보여주며 연출한 장면은 결국 마지막 화의 설정을 위해 준비해 두었던 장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옥에서 도망치거나 유스티티아의 공을 인정해 다시 탈출한 정태규를 잡기 위해서 바엘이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줬을 수도 있어 보이기도 한 장면이죠. 그리고 십삼 화의 모든 장면들이 현실이라는 가정이라면 예고편의 마지막 장면이 정태규의 집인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사탄이 매우 특별했던 이유는 사탄의 능력이 상대방의 욕망과 함께 추악한 본성을 꿰뚫고 그것을 파고들어 혼란을 줬기 때문에 싸우는 상대방은 힘도 쓰지 못한 듯 보이는데요. 하지만 강빛나의 경우는 예전과는 다르게 인간의 삶에 빠져 그저 바라는 것이 한다온과 결혼하는 것밖에 없었기에 더 이상 사탄의 주특기인 환상술이 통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결국 사랑의 힘이 강빛나가 사탄을 이기게 해준 것이죠. 그리고 진짜 사탄이 죽은 것이 맞다면 현재 정태규의 집에 있던 액자 안에는 사탄이 모아두었던 시신의 조각들이 고스란히 그 자리에 남아있었을 테니 진짜로 다시 지옥에 간 강빛나가 카일룸을 가지고 돌아온다면 사탄이 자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영생을 누릴 수 있다고 말했던 것처럼 다시 강빛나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모든 상황들이 사탄의 환상 속임을 암시해주는 확실한 이유가 따로 있었는데요. 왜 아직도 환상 타령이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 화에서 강빛나가 사망했을 당시의 상황을 다시 생각해보시면 눈이 내리는 겨울이었으며 망상장애 진단을 받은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의 강빛나가 바엘의 부하의 칼에 찔려 사망하게 된 날짜는 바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이었죠. 과거로 돌아간 것도 아니고 갑자기 삼 개월 전으로 바뀐 것은 여전히 환상 속에 갇혀 있음을 보여주는 것은 아닌가란 생각이 드는데요. 결국 강빛나가 살해당한 것과 지옥으로 돌아간 장면도 여전히 환상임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해당 제작진이 실수를 한 장면들이 이미 많이 나왔었기에 저것도 실수인가라고 생각이 들 정도이긴 하는데요. 사실 드라마는 소품부터 대사 한마디까지 드라마의 몰입도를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옥에서 온 판사는 그런 디테일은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마지막 반전을 위해서 이와 같은 실수는 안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이죠. 결국 강빛나를 사망으로 위장한 것 또한 강빛나의 계획 중 일부일 듯 한데요. 마지막 화 예고편의 장면을 보시면 강빛나의 장례식장에서 구만도 단 한 명의 모습만 비춰지는데 아롱이와 나머지 악마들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정태규를 잡기 위해 어딘가에서 또 계획을 꾸미고 있을 듯 보이죠. 예고편에서 위조 여권과 달러를 건네준 정태규의 변호사를 정태규는 가차없이 살해하고 도망가려고 했지만 여권에 문제가 생겨서 다시 제작해야 될 것 같다고 하는 전화에 차를 돌려 자신의 집으로 돌아간 정태규는 역시나 만도가 목소리를 바꿔 전화한 후 정태규를 자신의 집으로 유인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정태규를 다시 잡아야 한다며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하는 한다온의 대사를 보면 마치 강빛나에게 하는 이야기처럼 보여지는데요. 그와 함께 정태규가 집에 도착했을 때 정태규의 뒤에 있는 배경이 진해졌다는 것은 바일이 등장할 때 배경의 색상이 바뀐 것처럼 악마의 존재가 다시 정태규의 앞에 등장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결국 십삼 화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강빛나의 죽음은 사실 환상 속에서 펼쳐진 죽음이었거나 그것이 아니라면 지옥에서 탈출한 유스티아가 카일롬을 가지고 돌아와 사탄이 모아두었던 시신의 조각들을 활용해 강빛나의 모습으로 영생을 누리는 것은 아닐까요? 그런데 전 시청자들에게 마지막 반전을 주기 위해 여전히 십삼 화의 내용들은 환상이었다고 밝혀지는 편이 나을 것이란 생각이 드는데요. 제작진의 실수가 아니라면 날짜의 순서가 뒤바뀐 것은 지금까지의 상황들이 환상임을 암시해주는 가장 강력한 단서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환상이 아니라면 다시 도망친 정태규를 붙잡기 위해서라도 바일이 다시 한번 강빛나에게 기회를 주진 않을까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예고편 마지막에 한다온이 강빛나의 장례식장에 들어설 때 만도의 머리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장면 보셨나요? 유일하게 만도만 그 장소에 있으며 다른 악마들이 없다는 것도 이상해 보이지만 만도의 행동은 마치 슬퍼하는 척 연기를 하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강빛나는 사실 사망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듯 말이죠. 여러분들은 진짜로 강빛나가 사망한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이제 마지막 화 일 회만 남겨둔 상황인데 설마 주인공을 죽이진 않겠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마지막 화의 예상 스토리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